할렐루야. 즐거운 휴일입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찬송가 육십구 장 함께 부르십니다. 온 천하 만물 우러러 다 주를 찬양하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조금 빛나는 밝은 해, 처음 빛나는 밝은 달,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힘차게 부는 바람아, 떠가는 묘한 구름아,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 돋는 장한 아침에 저 지는 고운 저녁놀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 흘러가는 맑은 물 다 주를 노래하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 좋아 많은 밝은 불 그 빛과 열을 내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저 귀한 땅은 날마다 한없는 복을 펼치어 할렐루야, 할렐루야. 땅 위에 꽃과 열매들 주 영광 나타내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너 선한 마음 가진 자 늘 용서하며 살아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큰 고통 슬픔 지닌 자 내 근심 주께 맡겨라. 하나님을 찬양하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 은혜 받은 만민아 다 꿇어 경배하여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성삼위일체 주님께 존귀와 영광 돌려라. 주를 찬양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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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주의 날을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을 사랑하고 의지하게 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를 대처하기 위하여 주님 앞에 함께 모여 기도하지 못하였지만 각자의 처소에서 주, 시간이 주어지는 대로 주님 앞에 기도하며 묵묵히 말씀을 읽어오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님이 계시고 주의 뜻이 계시고 주의 말씀 속에 우리의 살아갈 바가 있음을 고백하오니 이 하루의 삶 가운데 주로 말미암아 샘이 날 뿐만 아니라 주님이 우리의 온전한 주인 되어 주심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생은 오고 인생은 가나 그 인생을 주관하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온전한 예배자가 되기를 원하오니 이 하루의 삶 가운데 주여 동행하시고 함께 하셔서 주님이 주시는 싱그러운 아침 햇살과 같이 따뜻한 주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날이 참되고 복되다 이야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의 휴식을 마치면 진정 주님 앞에 열심을 다하여 주님 앞에 봉사하며 서기를 원하는 우리의 심령 되게 하여 주시어서 주님을 따라 나누게 하옵소서. 주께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성경통독 사십사 일차, 사십사 일차 열왕기하 말씀을 읽고 있는데요. 팔 절부터 십칠 장에 있는 말씀 가운데 십삼 장 한 장 말씀만, 열왕기하 십삼 장 한 장 말씀만 함께 통독하시겠습니다. 십삼 장 말씀입니다. 유다의 왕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의 제이십삼 년에 예후의 아들 여호아하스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십칠 년간 다스리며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호와 여로보암의 죄를 따라가고 거기서 떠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노하사 늘 아람왕 하사엘의 손과 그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 넘기셨으니 아람왕이 이스라엘을 학대함으로 여호아스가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셨으니 이는 그들이 학대 받음을 보셨음이라. 여호와께서 이에 구원자를 이스라엘에 주심에 이스라엘 자손이 아람 사람의 손에서 벗어나 전과 같이 자기 장막에 거하였으나 그들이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여로보암의 집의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 안에서 따라 행하며 또 사마리아의 아세라 목상을 그냥 두었더라. 아람 왕이 여호아하스의 백성을 멸절하여 타작마당에 티끌같이 되게 하고 마병 오십 명과 병거 열 대와 보병 만 명 외에는 여호아하스에게 남겨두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아하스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그의 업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아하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 아들 요아스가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유다의 왕 요아스의 제삼십칠 년에 여호아하스의 아들 요아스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십육 년간 다스리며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 가운데 행하였더라. 요아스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유다왕 아마샤와 싸운 그의 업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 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아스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이스라엘 왕들과 함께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여로보암이 그 자리에 앉으니라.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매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그에게로 내려와 자기의 얼굴에 눈물을 흘리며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마병이여 하매 엘리사가 그에게 이르되 활과 화살들을 가져오소서 하는지라. 활과 화살들을 그에게 가져오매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왕의 손으로 활을 잡으소서 하매 그가 그의 손으로 잡으니 엘리사가 자기 손을 왕의 손 위에 얹고 이르되 동쪽 창을 여소서 하여 곧 열매 엘리사가 이르되 쏘소서 하는지라. 곧 쏘매 엘리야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를 위한 구원의 화살 곧 아람에 대한 구원의 화살이니 왕이 아람 사람을 멸절하도록 아벡에서 치리이다 하니라. 또 이르되 화살들을 집으소서. 곧 집으매 엘리사가 또 이스라엘 왕에게 이르되 땅을 치소서 하는지라. 이에 세 번 치고 그친지라. 하나님의 사람이 노하여 이르되 왕이 대여섯 번을 칠 것이니이다. 그리하였더라면 왕이 아람을 진멸하기까지 쳤으리이다. 그런즉 이제는 왕이 아람을 세 번만 치리이다. 엘리사가 죽으니 그를 장사하였고 해가 바뀜에 모압 도적떼들이 그 땅에 온지라. 마침 사람을 장사하는 자들이 그 도적들을 보고 그의 시체를 엘리사의 묘실에 들이던지매 시체가 엘리사의 뼈에 닿자 곧 회생하여 일어섰더라. 여호아하스 왕의 시대에 아람 왕 하사엘이 항상 이스라엘을 학대하였으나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풀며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돌보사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고 이때까지 자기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셨더라. 아람왕 하사엘이 죽고 그의 아들 벤하닷이 대신하여 왕이 되매 여호아하스의 아들 요아스가 하사엘의 아들 벤하닷의 손에서 성읍을 다시 빼앗으니 이 성읍들은 자기 부친 여호아하스가 전쟁 중에 빼앗겼던 것이라. 요아스가 벤하닷을 세 번 쳐서 무찌르고 이스라엘 성읍들을 회복하였더라. 아멘. 이스라엘의 수많은 왕, 또 유다의 수많은 왕들이 세움을 입고 그들의 전성기를 구가하다가 삶을 마감하는 일들이 계속 말씀 속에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들의 손에 권력이 주어졌을 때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을 것처럼 보였지만 그들은 하나님께 붙들림을 받지 않고 오직 자신의 뜻대로 행하다가 결국은 세상을 떠나는 일들이 반복해서 있습니다. 아무리 그들의 권력이 주어졌다고 하더라도 그들이 따를 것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살지 않았을 때의 결과는 무엇이었는가? 이스라엘과 유다의 타락과 그 가운데서 신음하고 고통받는 백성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곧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유다 지역의 동편에 있었던 아람 땅을 이스라엘을 심판하는 도구로 사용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심판의 도구로 사용한 아람의 왕들은 하나님께서 때가 되었을 때 그 땅들도 주님 앞에 돌아와야 되는 땅들인 것을 말씀하곤 하셨습니다. 언제나 이렇게 이스라엘 왕들이 온전히 서지 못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그 곁에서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곧 오늘 말씀과 같이 선지자의 역할을 감당하며 미래 세대의 주의 뜻을 따라 행해야 하는 것을 특별히 우리 말씀 속에서는 엘리야와 그를 이은 엘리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엘리야와 엘리사를 가리키는 호칭이 참 재미납니다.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사람. 사실 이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신약 시대에 예수님을 가리키 스스로를 가리키는 호칭이었던 인자, 곧 사람의 아들이라는 호칭과 대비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자신을 가리켜 사람의 아들 인자라고 칭하셨지요. 그런데 성경 말씀 속에 가장 혼탁하고 어려운 시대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사람을 가리켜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불리게 했던 것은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시대든지 일하시고 역사하신다라고 하는 반증입니다. 더욱더 놀라운 것은 우리는 예수님께서 베푸신 기적과 이사를 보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지만 오늘 성경 말씀 속에 엘리야도 그러하였고 엘리사도 엄청난 기적들을 일으킵니다. 그 엄청난 기적들을 일으키며 하나님을 무시하던 시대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키시고 동행하고 계심을 알게 하여 주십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십삼 장 이십삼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세우신 언약 때문에 이스라엘에게 은혜를 베풀며 그들을 불쌍히 여기시며 돌보사 멸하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고 이때까지 자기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셨더라. 이것이 기적입니다. 사실 호세아 왕을 마지막으로 이스라엘은 그 운명을 다합니다. 그 이스라엘의 운명이 다하는 시작 가운데에 오늘 성경 말씀 속에서 기록하는 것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뜻대로 서지 아니하고 여호라, 여호, <clears throat> 여로보암의 행적을 쫓아가더라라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십삼 장 십일 절 말씀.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악을 행하여 이스라엘에게 범죄하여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모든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그 가운데 행하였더라. 유다 왕은 다윗의 후손으로 계속해서 이어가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푸셨지만 이스라엘은 각각의 시대에 따라 하나님께서 왕들을 세우셨습니다. 그 첫 번째 왕이 여로보암이었지요. 그런데 그는 그 손에 권력이 세워져 있을 때, 힘이 주어졌을 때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범죄합니다. 주의 말씀대로 따랐다면 그의 왕권도 오래되었을 텐데 그러하지 못합니다. 놀랍게도 이스라엘의 왕들이 한결같이 그와 같습니다.
한결같이 여로보암의 행적을 따라서 그들의 손에 권력이 주어졌을 때에 그 권력을 하나님 앞에 드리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그들에게, 그들의 백성에게 주어져 있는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로보암의 그 악한 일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다고 왕들의 모습 가운데 자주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돌이킬 시절이 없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은 그들 가운데 있었고 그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 선지자들을 통하여서 그들에게 주어졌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주님 앞에 돌아오기를 행하지 않습니다. 오늘 성경 말씀 속에도 굉장히 안타까운 장면이 나타납니다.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엘리사가 죽어가는 그때에 그 엘리사를 향하여서 함께 마음을 돌이킬 수 있는 자리가 나옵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엘리사가 죽을 병이 들매 이스라엘 왕 요아스가 그에게로 내려와 자기의 얼굴에 눈물을 흘리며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과 마병이여. 사실 나이 많은 엘리사, 그러나 그는 실질적으로는 이스라엘의 군대라고 칭하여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병과 마병을 가진 이는 요아스입니다. 그러나 그는 엘리사의 생명이 사그러가며 그 노쇠하여서 생명을 다하는 그때에 잠시 잠깐 깨닫습니다. 무엇을요? 하나님께서 그 땅을 돌보시며 그에게 권력을 주셨으며 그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실질적으로 이스라엘의 왕권이라는 것을 그는 잠시 잠깐 깨달았습니다. 그가 잠시 잠깐 깨달은 것은 놀라운 일을 가져옵니다. 엘리사가 화살을 가지고 그 땅에서 동쪽에 있었던 아람 땅을 향하여 문을 열고 그곳을 향하여 활을 잡고 쏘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게 쏘고서 다시금 왕에게 말합니다. 그 화살을 짚고 그것을 땅을 치라고 얘기합니다. 그때 땅을 세 번 칩니다. 마지막 기운이 다가는 엘리사가 그것을 보면서 화를 냅니다. 왜 세 번만 칩니까? 대여섯 번이라도 쳤다면 왕은 왕은 아람 땅을 진멸하기까지 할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게 오늘 요아스 왕이 죽기 전에 그의 삶에서 엄청난 결과를 가져다 줍니다. 한 번도 회복하지 못하였던, 한 번도 회복하지 못하였던 이스라엘의 고업을 회복하는 일이 십삼 장 하반절 말씀 가운데 우리는 지켜볼 수 있습니다. 이십오 절 말씀요. 요아스가 벤하닷을 세 번 쳐서 무찌르고 이스라엘 성읍들을 회복하였더라. 여러분, 이 땅에 우리의 삶의 주관자는 하나님입니다. 그것을 우리의 손이 부유하든지 가난하든지 우리의 건강이 왕성하든지 노약, 쇠약하든지 상관없이 온전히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십니다. 이것을 우리가 인정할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하실 일을 베풀어 주십니다. 아니, 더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일을 베풀어 가실 때에 우리가 그것을 알고 반응할 수 있느냐 없느냐는 우리가 선택하는 것입니다. 이 하루의 삶 속에 주의 은혜를 사모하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에스겔에게 보이셨던 환상, 마른 뼈들을 살아나게 하는, 아, 살아나게 하는 그 환상이 오늘 말씀 속에서도 나타납니다.
도적자들이 몰려왔어요. 언제요? 엘리사가 죽어 장사를 지내야 되는 그때요. 당연히 죽은 자는 죽은 자고 살 자는 빨리 도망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상을 치르는 사람들이 그 무덤에다가 엘리사를 제대로 놓이지도 못하고 던져버렸습니다. 그 던져버릴 때 그 앞서서 놓여놨던 시체가 엘리사의 시신과 맞닿습니다. 그런데 어떤 일이 발생합니까? 곧 회생하여 일어섰더라. 하나님의 기적과 이적이 일어나는 장면을 오늘 성경 말씀 속에 이렇게 담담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중에 시간이 될 때 이스라엘의 장례 풍습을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자 하니 죽은 시신까지도 죽은 뼈를 살아나게 할 수 있을 정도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엘리사의 삶을 이끌어 가셨고 인도해 주셨음을 우리는 말씀에서 봅니다. 힘이 드십니까? 우울하십니까? 어려움이 가득하십니까? 이 엘리사의 뼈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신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파묻히십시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들려지십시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의 삶을 투영하십시오. 분명히 주께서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이 하루도 주와 함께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